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금속 활자는 자랑스런 고려의 직지죠. 그런데 지난 이천십 년 이 직지보다 최소 백삼십팔 년이나 앞서 제작됐다는 금속 활자가 공개됐습니다. 고려시대 불교 서적을 인쇄하는 데 사용된 증도가자인데요. 만약 사실이라면 세계 인쇄술의 역사를 새로 써야 하는 대발견이었습니다만 삼 년이 지난 지금까지 이 증도가자는 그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 왜 그런지 이하경 기자가 알아봤습니다.
천이백삼십구 년 고려 조정은 불교서적 남명천 화상 송증도가를 간행합니다. 이 책의 금속 활자본을 찍는 데 사용된 활자가 증도가자인데 지난 이천십 년 한 사립미술관이 해당 활자라며 백한 점을 공개했습니다. 곧바로 학계에서는 뜨거운 찬반 논란이 벌어졌습니다. 이 활자의 출처가 분명하지 않다는 점과 문자의 부식 상태가 쟁점이 됐습니다.
일단은 나왔다면 개성에서 아니면 나올 수가 없죠. 그러나 그것이 언제 나왔는지 그건 우리가 알 수가 없고요.
진위 논란은 활자에 묻은 먹 성분을 탄소 연대로 분석하면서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. 대상이 됐던 두 활자 모두 천이백 년대 이전에 제작됐을 가능성이 높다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입니다. 이후 증도가자는 일본과 미국 등지에서도 관련 학회가 열리는 등 후속 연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
유럽이나 그다음 미국 또 외국에서 이 활자를 소개해달라는 그런 요구가 많습니다.
탄소연대 측정을 통해 고려시대 것으로 확실시 되는 것만 현재 열한 개. 하지만 문화재청은 삼 년 넘게 출처 문제를 이유로 뚜렷한 결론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.
진품이 어, 구별이 되면은 그 진품을 가지고 이제 과연 고려시대 증도가짜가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관련된 문제들을 연구해야 되죠.
문화재청은 국정감사에서까지 문제가 제기되자 내년부터 관련 예산을 편성해 종합적인 학술 조사를 시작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하경입니다.